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하는 코인요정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 홀더분들의 고민이 많으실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의 전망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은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의 밈코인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받는 밈코인 중 하나였죠. 뮤코인은 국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에 상장되어 있어 원화로 직접 거래가 가능하기에 국내에도 뮤코인을 보유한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 자체 하락장까지 시작되면서 홀더분들은 어찌해야 할지 굉장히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주의해야 할지, 반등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얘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 먼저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가장 기대가 되는 밈코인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께 만 개에서 백만 개 무료로 드릴 건데요. 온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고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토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천이십오 년 굉장한 상승을 예상하는 밈코인 다섯 가지 중 하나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밈코인 종류는 babydoge, 봉크, 시바이누, 페페, 뮤코인 중 하나고요. 정말 여러 가지 따져가며 고심 끝에 고른 밈코인 대장 종목들이니 올 한 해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량은 말씀드렸다시피 만 개에서 백만 개 사이고 빨리 연락을 주시는 홀더분들께 더 많은 수량을 보내드리니 늦지 않게 빨리 연락 주셔야 더 많은 개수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 선물 하나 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밈코인 다섯 가지 중 하나는 무조건 바로 보내드리고 그중 추첨을 통해 당첨된 열 분께 이더리움 코인을 추가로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더리움 코인은 트럼프 대통령과 미 정부가 공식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전망이 굉장히 밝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니 꼭 참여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절대 금전적 요구 십 원 하나 없이 드리는 감사 이벤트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오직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뿐이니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 가지 코인 투자를 자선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 반등할 수 있나요? 가장 궁금하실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 캣인어독스월드 시장을 살펴보면요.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겠다는 의견이 팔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런 대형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은 아주 중요한 문제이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세력이 있다라는 건 다들 아실만한 사실이고, 이 대형 고래 세력들이 특히 코인에 대한 가격 개입이 굉장히 크다라는 점도 알고 계실 겁니다. 현재 해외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심상치 않고 움직이게 된다면 엄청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뮤코인은 최근 로커스 애니메이션과 협력하여 새로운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제작 중이죠. 시작부터 고양이 테마의 독보적인 애니메이션 전략을 펼쳐 큰 인기를 얻었던 뮤코인이 이런 큰 기업과 협약을 맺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제작 중에 있다니 이것 또한 굉장히 뮤코인의 전망에 대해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뮤코인은 다른 일반 밈코인들과는 다르게 국내 거래소에 먼저 상장을 한 뒤 해외 거래소에 계속해서 상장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자료를 보시면 코인베이스에서 앞으로 거래될 밈코인 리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선물 거래만 지원이 되었던 뮤코인이 공식적으로 현물 상장 코인 리스트에 올라와 있는 모습인데요. 업비트나 빗썸 상장까지 되어 있는 뮤코인인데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과 계속해서 진행되는 새로운 프로젝트들의 힘까지 입어 반등을 시도하게 된다면 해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상장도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장 눈앞의 가격 하락장에 근심 걱정이 많으실 텐데 뮤코인의 경우 앞으로의 전망이 밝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지켜보고 미래에 대한 투자로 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뮤코인은 밈코인 특성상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아닌 우리들 입장에서는 정확한 매수, 매도, 추가 매수 등등의 타이밍을 잡기가 여간 쉬운 일이 아닌데요. 게다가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가격 상승의 가장 큰 힌트가 되는 고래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어떤 타이밍에 보여줄지 스스로 혼자 알기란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요. 여기서 제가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게 바로 매매타점 검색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 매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고래 세력들의 매집력 파악입니다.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을 시작하면 급등할 신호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데 이런 고래들의 신호가 언제 어떻게 변동될지 모르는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사실 그 신호를 혼자 분석해가며 파악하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열심히 검색해서 이런저런 영상도 많이 보시고 하는 걸 텐데요. 이 검색기는 고래들의 매집 신호부터 매도 신호까지 자동으로 감지하고 심지어 목표가까지 예측해 줍니다. 복잡한 투자 지표나 차트를 전혀 분석할 필요 없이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신호가 이 검색기에 포착된다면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바로 쉽게 파악할 수 있죠. 바쁜 하루에 하루 종일 스물네 시간 코인 차트 분석 지표 공부하며 보고 있기는 솔직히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검색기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알아서 딱딱 알려주다 보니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것들이 전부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검색기 하나로 인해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정말 달라질 것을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배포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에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절대 어떠한 금전적 요구 십 원 하나 없이 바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사월부터는 공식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그 전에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심하죠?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아야 리스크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상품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엄청난 불장일 거라고 다들 예상하는데 이럴 때 미리미리 준비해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야 바짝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실제로 저는 한 달 동안 단 한 번의 손실도 없이 모두 수익을 냈습니다. 단기 매매에서도 꾸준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고 적중률 또한 정말 뛰어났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당당하게 한번 사용해보셔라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게다가 바이낸스뿐만이 아니라 이번 업데이트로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국내 거래소 사용하시는 분들도 한번 받아가셔서 사용해보세요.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테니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보셔서 엄청난 적중률 직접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개인정보 노출도 일절 없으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무료이니 한번 받아보셔서 아, 검색기라는 게 이런 거구나 경험해보시는 것 또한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대신 한번 사용해보시고 수익 톡톡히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코인 시장 전체가 큰 불장일 거라 다들 예상 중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미리미리 기회 잡으시고 준비하셔서 이번 황금장 놓치지 않고 편하게 큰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만족스러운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